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무기뿐만 아니라 방패, 활, 그리고 소재까지 같이 복제를 할 수 있는 영상이거든요. 이전 영상에서는 무기만 복제를 했는데 약간 응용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무기의 경우 이전 영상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스크래빌드가 가능하고 하나가 아니라 이제 두 개씩 복제를 할 수 있어서 효율이 좀 더 좋습니다. 활이랑 방패 그리고 소재까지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장소는 시작의 하늘섬이고요. 시작의 하늘섬에서 오른쪽에 있는 구타운바치 사당에서 이제 밑빠진 동굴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구타운바치 사당이거든요. 여기서 그냥 내려오셔서 여기로 바로 오시면 끝나요. 매우 가깝습니다. 다른 데서도 조아조아가 있으면 상관없긴 한데 여기가 제일 가깝더라고요. 먼저 준비물은 이제 조아조아에게 먹인 무기 하나랑 그리고 스크래빌드 한 무기, 그리고 방패. 요 방패의 경우는 아무것도 스크래빌드가 안 되어 있어야 돼요. 방패는 두 개, 그리고 활은 공격력이 낮을수록 좋습니다. 왜냐면 조아조아가 죽지 않아야 되니까. 이제 진행을 할 거고, 이제 먼저 활을 끼시고 방패도 끼시고 무기는 그냥 끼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된 다음에 세이브를 먼저 해주세요. 이제 스크래빌드 할 준비하시고 이 상태에서 끼고 있는 방패 빼신 다음에 새로운 방패 끼고 화염을 던지세요. 그럼 이렇게 나왔잖아요. 칠보의 나이프가. 이러면 성공입니다. 조아조아가 먹었던 무기가 이 방패 근처에 이렇게 떨어져야 성공이에요. 자, 그럼 조금 멀리 떨어져 가지고 보시면 지금 제가 새로 낀 방패에 칠보의 나이프가 복제가 됐죠. 이러면 성공이에요. 이것도 빼시고 그 다음에 복제할 무기 빼세요. 이렇게 두 개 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에 있는 방패 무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방패 무기 이렇게 먹을 겁니다. 얘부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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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칠보의 나이프가 복제가 됐죠. 지금 원래 이게 꼈던, 처음에 꼈던 칠보의 나이프 그냥 아무것도 안 된, 스크래빌드가 안 된 건데 지금은 스크래빌드가 되어 있어요. 이걸 뺐다가 다시 먹어도 똑같이 복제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되고요. 왼쪽에는 원래 복제하려던 무기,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복제된 무기와 그리고 이제 조아조아에게 먹였던 무기가 이제 방패랑 합쳐진 거죠. 한마디로 이렇게 하시면 원래는 제가 세 개를 사용했는데 처음에 두 개가 더 복제가 된 거예요. 이렇게 원하시는 무기가 두 개 정도 있으시면 복제를 하실 때 두 개씩 복제를 더 하실 수 있어서 효율이 좀 더 좋습니다. 한마디로 원하시는 무기 이렇게 두 개 꺼내시고, 이제 요거 하나는 이제 왼쪽에 있는 요거 하나는 이제 조아조아에게 줄 거고, 이거 하나는 이렇게 스크래빌드를 하셔가지고 이제 복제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패 아니면 활 아니면 소재, 이거를 복제를 할 건데요. 방법은 아까랑 비슷합니다. 필요 없는 무기, 조공할 무기 하나랑 이제 방패나 아니면 활이나 아니면 소재나 이렇게 원하시는 거 떨군 다음에 여기서 원하시는 거 복제할 걸 이제 무기에다가 스크래빌드 하시면 돼요. 전 여기다가 스크래빌드 할게요. 우선 야수신의 활을 스크래빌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야수신의 활이 스크래빌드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의 중요한 점은 방패나 활을 하실 경우 이제 활만 복제가 되고 또 방패만 복제가 되고 이런 것 뿐이지 능력치까지, 보너스 능력치까지는 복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당연한 얘기지만 소재는 상관없어요. 네. 스크래빌드 준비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원래 끼고 있던 방패 빼신 다음에 새로운 거 껴주세요. 그리고 화염 공격, 그 다음에 약점. 그럼 이렇게 됐죠. 이게 성공한 겁니다. 아까랑 똑같이. 그리고 이제 좀 멀리 떨어져 가지고 이제 스크래빌드 된 방패를 이제 떨궈 주신 다음에 이제 복제할 거 활, 이제 스크래빌드 된 거 요거를 다시 주머니에서 꺼내주세요. 그럼 이렇게 꺼내졌죠. 이것도 아까 무기랑 똑같습니다. 그 먹는 순서는 이제 원래 방패 먹고, 그 다음에 조아조아에게 먹인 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스크래빌드 된 방패 먹고, 이제 스크래빌드 된 이제 복제할 활이 붙여진 무기 먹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다 스크래비드가 되어 있죠. 이제 원래 먹었던 무기인데 스크래비드가 되어 있습니다. 야수신의 활 주머니에 꺼내서 다시 먹어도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복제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굉장히 좀 하는 방법이 어렵고 타이밍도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만 좀 잘 이겨내시고 하시면 또 복제가 가능은 하니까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